어, 꾹꾹 간다, 꾹꾹 간다. 왔어, 왔어. 벌써 세 마리째입니다. 왔어. 네 번째 무늬오징어. 이야. 안녕하세요, 울산걸선생입니다. 저는 지금 주전항에 나와 있고요. 여기 독도함 타고 출항을 할 겁니다. 원래 오전에 참돔이랑 부시리 방어 찌낚시를 하려 했는데 올해는 무늬오징어를 한 번도 도전 안 해봤어요. 그래서 오후에 출조하는 무늬오징어 팁런 낚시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오늘 잡으면 생애 두 번째 무늬오징어가 되는 거고요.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포인트 도착을 했고요. 어, 수심은 십이 미터부터 시작이라고 합니다. 제 오늘 목표는 한 마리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자, 첫 캐, 캐, 캐스팅 아니고 이거 뭐지? 첫 내림.
신나게 흔들어야 돼. 신나게 흔들어야 집어든다니까.
할 줄 몰라서 그래요.
신나게 흔들어서 이거 무조건.
아, 이거 어색해. 이게 어색해. 두 번째 내림. 팔 미터, 팔 미터. 스타트, 스타트. 아싸, 바닥. 독도항에서 처음 올라온 무늬입니다. 아, 나 이런 거 한 마리만 잡으면 되는데. 나도 히트인 것 같아. 나 바닥인가? 아, 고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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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다. <laughs> 어, 꾹꾹 간다, 꾹꾹 간다. 손맛 좋다, 이거. 손맛 좋다. 오, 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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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다. 아이, 재밌네, 이거. 이야, 이거 효자인데? 어, 재밌어, 재밌어. 오씨. 이야. 야, 이거 드래그을 너무 풀어놨나? 드래그을 많이 풀어놓은 거 아니야? 이야, 여기도 왔어, 여기도 왔어. 와.
서울 마이크 약간 장가 같은 광고.
어.
서울 약간 장가.
장가요?
아, 왔네, 저 왔네, 왔네.
이야, 이거 진짜 크다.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지금 내, 내 거 살려요. 내 거 드롭봉 해요? 이야, 진짜 무늬가 무늬가 한두 마리가 아니야. 감사합니다. 오, 큰데? 생애 두 번째 무늬오징어입니다. 멋집니다. 좋습니다. 야호! 팔 미터 화이팅! 이야, 고수분들은 너무 잘 어울리세요. 축하드립니다.
아따, 잘 잡으신데. 아유, 왠지 두 자릿수 하실 것 같네요. <laughs> 어, 또 히트. 오, 드랙 소리. 이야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우와! <laughs> 우와! 와, 노을 예쁘네. 점점 해가 지고 있습니다. Light on. 자, 이제 라이트 켰습니다. 팁 잘 보이죠? 팁이. 이게 팁런. 팁 보는 팁런. 계속해서 올라오는 무늬. 바닥인가요? 고기인가요? 또 고기다. <laughs> 살짝 쪼고. 야! <laughs> 잡았다. 예, 드롭봉 해도 되겠죠?
애기, 애기 잡아야 돼. 잠깐만, 애기 잡아야 돼.
아, 나 애기 하면 돼?
당장 몸을 쏜대.
으차. <laughs> 왜 형님 이거 맞아봐 형님. <laughs> 자, 두 번째 무늬오징어입니다. 아, 무늬오징어 재밌네. 오, 쏘면 어떡- <laughs> 나 맞았어.
오래 들고 있으면 이렇게 돼. 오래 들고 있으면.
그래도 기분은 좋습니다. 오, 어, 히트, 더블 히트.
아니 괜찮아. 히트, 히트, 히트. 와, 두 빠다.
와.
오, 키로 맞네. 어이, sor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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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
<laughs>
와, 시원 좋다.
키로, 키로.
우와. <laughs> 야, 축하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
어이구, 어이구.
선수 히트. 지금 혼자서 몇 마리를 찾고 계신지 모르겠네. 키로급보다 이거 보니 작네. <laughs>
찍히는 느낌 나는? 자, 본디도 오세요.
자, 왔어요, 왔어, 왔어, 왔어.
있어, 있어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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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야, 오늘.
오, 찬디, 찬디, 찬디.
야, 나이스.
<laughs> 오, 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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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다.
세 마리째.
찬다, 찬다, 찬다. 오, 찬다, 찬다, 찬다.
오, 좋아. 야, 오늘 뭐, 살아있습니다.
<laughs> 아, 재밌네.
아, 두 개 다 찍었네.
들까요? 예.
예, 들어도 되겠다, 그냥. 쭉 한 방에.
으쌰, 으쌰.
어, 붙어, 배에 붙으면 안 돼.
벽에 붙으면 안 돼.
어, 배에 붙으면 딱.
얘 잡, 줄을 잡고.
여기를 잡아야 돼, 여기를.
오케이.
큰데?
아, 그거 크지?
<laughs> 아, 오늘 뭐 잘 되네요. 벌써 세 마리째입니다. 태어나서 네 마리 잡아보는데 세 마리째입니다. 자, 선수 히트!
아, 요즘 액션 주는 거 보니까 동영상 많이 봤네요.
<laughs> 어제 공부했습니다.
이번 효과가.
<laughs> 어제 공부했어요. 허공에 하고 있었어요, 방에서.
걸렸다.
어? 나, 난, 아니, 우리 같은 건가요? 어? 아닌데?
아, 따로, 따로, 따로.
어, 빠졌어, 빠졌어. 저 방금 걸었다 빠졌어요.
아, 그러다 빠졌네.
예, 걸었다 빠졌어요. 그 몸짓 하는 순간 빠졌어.
방송이 아닌데. 방송하실래요, 형님?
뭔데요?
<laughs> 떨어졌나?
<laughs>
이건데.
오, 시야 좋다. 있다, 있다.
히트! 키로급 포함 다섯 마리째. 좋다. <laughs> 진짜 잘 잡으시네. 이야, 진짜 큰 것만 잡으시네. 뭐 키로 몇 마리째고? <laughs>
아까보다 큰데.
예, 훨씬 더 크다.
이야, 키로 두 마리째! 멋집니다. 축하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
왔어.
아, 여기 이렇게 봤네.
아니야.
오, 거기 더 온다.
오호,
네, 그렇게 형님.
어, 거기요.
세명 다 히트가.
전 히트입니다.
나이스. 카이도.
지금 트리플 히트.
어, 다리 두개 또 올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깨우.
작아도 재밌어. 으쌰.
자, 보자.
자, 네 번째 무늬오징어. 짜잔. <laughs>
실력이 많이 늘었어.
잘하죠? 히트!
지저분하게 보이네.
오호. <laughs>
내 쪽으로 올 수 없잖아.
야, 축하드립니다.
지금 소강 상태입니다. 역시 고기를 못 잡으니까 쌀이하네.
자, 들어가는 길에 한 군데만 더 찍어보고 철수할게요.
자, 마지막 포인트입니다.
철수 자꾸가 완전 섰습니다. 배 안 움직임. 자, 마무리합시다.
자, 정리해 보겠습니다. 제가 잡은 겁니다. 네 마리. <laughs> 오늘 진짜 초반에는 폭풍 입질이었어요. 저 같은 초보자도 잡기 쉬웠습니다. 이야, 이야, 키로급 두 마리입니다. 이야. <laughs> 아, 이런 그림 좋아. 이런 그림 좋아. 축하드립니다, 형님. <laughs> 키로 두 마리.
다 수금이네, 그죠?
반은 나눔하고 두 마리만 들고 갈게요. 오늘 재밌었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재미 좋네. 왜 이제 왔나 모르겠네. 여기는 주전 독도함이었습니다.